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논점이 하나 나오는데요. 사실 이게 좀 중요하긴 합니다. 이 행정법의 손해배상, 국가배상, 손해배상 안에 있어서는 되게 중요한데 시험에는 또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우리가 기본 강의가 좀 열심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중배상 금지라 그래가지고 헌법 29조와 국가배상법 2조에서도 우리가 지금 2조 내용이 이 앞에까지 배웠고 이 뒤에 제가 표시해 놓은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제 공부할 겁니다. 헌법 29조랑 연결이 좀 돼 있는데요. 헌법부터 볼게요. 헌법 29조 제2항을 보면 군인, 군무원, 경찰 공무원, 기타 법률이 정한 자는, 자, 이렇게 공무원들 중에서도 좀 특별한 직렬의 공무원분들을 이렇게 딱 나열을 했고요. 그 사람들이 전투나 훈련 등 직무 집행과 관련해서 받은 손해에 대해서는, 자, 어떤 특별히 일반적인 행정 업무가 아니라 전투, 훈련 등 직무 집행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다가 내가 다쳤다거나 사망을 했다. 그럴 때는 법률이 정하는 보상 외에 관련 법률의 보상이 있을 겁니다. 그 관련 법률에서 정해놓은 보상 외에 국가나 공공단체의 직무상 불법행위로 인한 국가배상 청구는 할 수 없다라고 헌법에 정해져 있어요. 즉 국가배상을 아예 안 해주겠다는 게 아니라 그 관련 법령으로 인해서 보상을 받지 국가배상을 또 청구하지 말아라는 뜻입니다. 자, 그거랑 관련해서 국가배상법은 또 어떻게 규정을 해놨냐, 이게 이제 모티브가 돼서 이런 규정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 배웠던 이 내용이 있고, 다만 똑같아요. 군인, 군무원, 경찰 공무원. 근데 여기서는 한 가지 더 추가합니다. 또는 예비군 대원이 라고 딱 규정을 해놨어요. 그죠? 딱 여긴 등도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는 군인, 군무원, 경찰 공무원, 기타 법률이 정한 자. 여기서 바로 기타 법률이 정한 자가 또 누가 추가됐어요? 예비군 대원이 추가된 거예요. 딱 이 사람들만 포함되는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이 역시나 어쩔 때 전투훈련 등 직무집행과 관련하여, 그쵸? 일반 사무는 일단 아니에요. 그리고 느낌이 아니죠. 전투훈련 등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근데 또 우리나라 판례가 요즘 좀 트렌드가 좀 바뀌고 있긴 한데 여기서는 일단 그것만 봅시다. 전투훈련 등 직무집행과 관련해서 전사 순직하거나 공상을 입은 경우에 돌아가셨거나 다쳤거나 뭐 이랬을 때 본인이나 그 유족이 다른 법령에 따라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법률이 보상하는 보상 있죠? 여기는 다른 법령은 이 국가배상 말고 다른 법을 말합니다. 그 다른 법령에 따라서 재해보상금, 유족연금, 상이연금 등의 보상을 지급받을 수 있을 때는, 즉 이런 사람들이 관련법에 따라서 요런 보상을 지급받을 수 있다면 국가배상 또는 민법에 의해서 손해배상 받을 수 없다. 어떻게 해요? 이 내용이 좀 더 구체적으로 입법이 된 거죠. 그렇죠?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지금부터 볼 내용을 볼 겁니다. 그리고 이 2조에 우리가 보통 조문을 보면 앞에 전문이라고 표현하고 뒤에는 단서라고 표현합니다. 그렇죠? 다만 뭐뭐 해야 된다. 다만 이럴 때는 안 된다. 그렇죠? 앞에는 전문, 뒤에는 원래 후문인데 이렇게 다만 반대 내용이 나올 때는 단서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요. 우리가 그 공공시설 등의 하자로 인한 책임 5조를 공부했는데요. 그 뒤에 마지막 뭐라 돼 있어요? 이 경우 2조 1항 단서 쭉쭉쭉을 준용한다라고 해서 이 공공시설 등의 하자로 인한 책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이중배상 금지 규정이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군인이 전투훈련을 받고 전투훈련 중에 국가가 관리하는 영조물로 인해서 사망했다거나 다쳤다. 그럴 때는 이게 적용이 되는 거죠. 영조물 책임이 여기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역시나 관련법에 의해서 따로 보상을 받으면 국가배상 청구 못한다는 겁니다. 영조물도 포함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작년 군무원 시험에서 나온 적이 있어요. 사실 이 그 이중배상 금지는 군무원 시험, 경찰 공무원 시험 이런 쪽에서 많이 나오죠. 왜냐? 군인 군무원, 경찰 공무원에 대해서 딱 특정을 해놨기 때문에 관련 직렬이랑 직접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쪽 계열 시험에서 많이 나오긴 합니다. 근데 우리 시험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좀 잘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이런 제도는 왜 있냐? 재해보상금 등과 국가배상금이 이중으로 배상됨으로써 발생될 과다한 국가재정 지출을 방지하기 위한 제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규정이 없으면 물론 이제 뭐 다친 분한테는 좀 죄송하긴 하지만 국가한테도 보상받고 또 관련 법령에 의해서 관련 또 그 기관한테도 보상받고 더블로 보상이 되겠죠. 뭐 다친 건 서럽긴 하겠지만 국가에서는 그렇게 이중적으로 배상되는 걸 막기 위해서 이런 이중 배상 금지 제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건 하나씩 봅니다. 방금 우리가 읽었던 요 내용들 하나씩 또 잘라보는 거예요. 첫 번째는 군인 군무원, 경찰 공무원 또는 예비군 대원이라고 딱 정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비군의 종류라고 볼 수 있는 예전 향토 예비군 대원 포함이죠. 또 의무경찰, 전투경찰 다 경찰입니다. 그렇죠? 근데 경비교도라든가 공익근무요원은 약간 이런 그 전투라든가 전쟁 또 치안과 관련된 업무를 하는 것 같지만 여기 말하고 있는 이중배상 금지 원칙의 적용 대상 자체가 안 됩니다. 왜냐? 법률 규정에 딱 이렇게 정해놨기 때문에 경비교도나 공익근무요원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아시겠죠? 일단 첫 번째 요건에서 요 빨간색 시험에 간혹 나오기 때문에 잘 기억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약간 머릿속에 확실하게 환기를 제대로 받고 가야 되는 거는 이 이중배상 금지 규정의 대상이 된다. 즉 군인이나 경찰이다. 그러면은 국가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 다른 법령에서 이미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경비교도나 공익근무원은 이 이중배상 금지 규정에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국가배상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국가배상이 되냐 안 되냐가 항상 기준으로 머릿속에 잘 기억해야지, 이중배상의 대상이 되냐 안 되냐랑 국가배상의 대상이 되냐 안 되냐 반대죠 지금. 그죠? 이중배상 금지 규정의 대상이 되면 국가배상은 안 되는 겁니다. 그 두 개를 반대로 해서 잘 기억해야지, 이중배상 금지 규정에 적용이 되면 국가배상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요건은 아까 본 것처럼 아까 그런 사람들이 전투, 훈련 등의 직무집행과 관련해서 요런 사고를 받아야 된다, 입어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판례에서도 이런 게 있습니다. 경찰서 숙직실에서 돌아가신 경찰 공무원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전투나 훈련 등의 업무를 하시다 돌아가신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중배상 금지 규정에 적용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국가배상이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논리를 잘 앞뒤로 찾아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중배상 금지 규정이 적용이 안 돼서 이런 유족은 국가배상 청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떻게 보면 이럴 때는 이중배상이 가능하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즉 국가배상도 청구하고 담당 그 유족은 담당 법률에 의해서, 관련 법률에 의해서 또 청구도 가능한 겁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자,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투훈련 등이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원칙상 전투훈련과 관련된 업무로 한정을 했지만 지금은 이중배상 금지 자체의 그 뭐랄까요, 취지를 좀 더 살리기 위해서 국가나 지자체 입장에서는 아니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전투합니까? 안 하죠. 훈련은 물론 하죠. 훈련. 근데 어찌됐건 전쟁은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투훈련 등으로만 한정할 게 아니라, 전투훈련으로만 한정할 게 아니라 이 경찰 공무원이 일반적인 본연의 업무를 하다가 사고가 나더라도 당연히 관련 법령에 의해서 보상을 받으면 국가배상까지 더블로 받는 건 좀 문제가 있지 않냐, 이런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판례는 일반 직무집행에 관해서도 국가배상 책임을 제한하고 있고, 그런 판례가 바로 이겁니다. 경찰 공무원이 교통정리를 위해서 낙석사고 현장으로 이동하던 중에 그 돌이 떨어져 가지고 차를 덮쳐서 사망한 사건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 돌아가신 경찰 공무원은 전투 중이었습니까? 훈련 중이었습니까? 아니죠. 경찰 본연의 교통정리 업무를 하러 가다가 사고를 당하셨죠. 그 원래대로 따지면 이중배상금지 적용 안 돼야겠죠. 법률 규정이랑 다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례에서는 이 사망한 것은 국가배상 책임에서 배제되는 일반 직무집행에 속한다라고 해버린 겁니다. 즉 전투훈련 등 이 등 안에다가 일반 직무집행도 포함시켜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중배상 금지 규정이 적용이 돼서 국가배상 청구는 안 되고 관련 법령에 의한 손해배상만 청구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좀 헷갈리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중배상이 되면 국가배상이 안 되고 국가배상이 되면 이중배상, 이런 식으로 잘 결론을 찾아가셔야 된다는 말이 이런 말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시험은 어찌됐건 판례 내용대로만 나오기 때문에 교통정리 낙석사고 이럴 때는 이중배상 규정 적용이 돼서 국가배상 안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이 실제로 이 판례가 그 아까 우리 5조에서 이 단서 조항 때문에 이 여기로 타고 들어가지고 이렇게 결론이 난 건데, 왜냐면 그 낙석사고 현장에서 돌이 떨어진 거는 그 도로를 관리를 하고 있는, 관리를 해야 되는 주체가 국가나 지자체였겠죠. 근데 그걸 잘 관리 못했기 때문에 돌이 떨어져서 공무원이 죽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조물 책임으로 가지고 이렇게 국가배상을 청구했는데 이런 결론이 나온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 가지 논점, 이거에 대한 자체적인 논점 플러스 아까 영조물 배상 책임도 이중배상 금지 규정이 적용이 된다는 거. 이 두 가지 논점 기억하셔야 되는 판례가 바로 이 판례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또 요건 있죠? 본인이나 그 유족이 다른 법령에 따라서 보상받을 수 있어야지 국가배상을 보상 못 받는 겁니다. 국가에서는 보상을 안 해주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즉 지금 이 요건들은 이중배상 규정에 적용되는 요건들이기 때문에 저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쉽게 생각하면은 다른 법령으로 관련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다면 그때는 국가배상은 안 된다. 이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요건이에요. 그 내용이 여기 나와 있고요. 근데 이 판례를 좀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자, 법령 내용을 보면요. 법률 내용을 보면 다른 법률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때에는 국가배상 안 된다. 순서가 어떻게 돼요? 다른 법률로 보상을 먼저 받는 게 나와 있죠. 문구 자체가. 그럼 반대로 국가배상을 먼저 받은 다음에 관련 다른 법령으로 청구는 가능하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아니 이중배상 금지 규정의 취지 자체가 더블로 보상하는 걸 막기 위한 거니까 혹시 국가배상으로 먼저 받아버렸으면 다른 법률 배상 안 되겠죠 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대법관님들은, 물론 대법관님들 사이에서도 좀 의견이 많이 갈렸습니다. 방금 우리처럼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결론은 먼저 국가배상법상 손해를 받은 다음, 그죠? 국배를 먼저 받았어요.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아까 그 관련 법률상 보훈급여를 청구하는 것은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더블로 받아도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논리를 찾아보면 어찌됐건 국가배상법 관련 조문은 다른 법령에 의해서 보상받을 수 있을 경우에만 국배를 안 하게, 이 순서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대로 반대까지도 제한하면 안 된다라고 그 취지를 밝히면서 이런 결론이 나온 게 있습니다. 시험에 간혹 나옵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방금 설명드린 거 이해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와서 다른 법률에 의해서 보상 청구 가능해요.
그럼 당연히 국가배상 안 되죠. 이게 원칙이죠. 근데 그 다른 법률에 의해서 보상을 신청을 했어야 되는데, 손해배상을 신청했어야 되는데 본인의 과실로 늦게 해가지고 시효가 지나가 버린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다른 법률로 보상 못 받았으니까 내가 국가배상 청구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왜냐? 그건 다른 법률로 보상받을 수 있었는데 본인의 실수로 시효를 넘긴 거기 때문에 당연히 국가배상 청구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잘 기억하시고요. 자, 경찰 공무원이 공무원 연금법 규정에 따라서 공무상 요양비를 지급받은 게 과연 우리가 방금 봤던 다른 법령에 따라 보상을 받은 것이냐? 아니다는 겁니다. 왜냐? 공무원 연금법은 공무원의 생활 안정과 복리 향상에 이바지하기 위한 하나의 제도지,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는 전투나 훈련 중에 공상을 입어가지고 그 보상을 받는 그 다른 법령들이랑 그 취지 자체가 다르다는 겁니다. 뭐가? 공무원 연금법에 따른 공무상 요양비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저기서 말하고 있는 다른 법령에 의한 보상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결론 잘 기억하시고요. 자, 이제 좀 심화적으로 봤을 때 어떤 또 문제점이 있냐면, 이 국가배상에 있어서 이제 가정을 하나 할게요. 어떤 군인이 국가배상을 받을 수 있는 사안에 처해졌습니다. 근데 국가배상이라 하면 다른 공무원이, 그렇죠? 여기서 이제 군인이 지금 국가배상 관련된 이중배상 금지를 전제로 보고 있으니까 피해자도 군인인 거예요. 근데 어찌됐건 가해자인 다른 공무원이 있겠죠. 국가배상을 받아야 되니까. 그 가해자인 다른 공무원과 또 다른 민간인이 공동으로 불법행위를 저질러 가지고 그 군인이 피해를 입었다고 봅시다. 원래 사실 이 판례를 설명드리면 더 복잡합니다. 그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운전하는 오토바이 군인이 있고 뒤에 탄 군인이 있는데 사고가 나면 뒤에 탄 군인이 이제 피해자가 되는 거고 앞에 운전하던 군인은 가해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운전자가 잘못해가지고 사고가 나서 동승자가 다치면 운전자가 가해자가 되고 동승자가 피해자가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좀 보면 너무 복잡하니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더 쉽게 그냥 보면 이런 겁니다. 원래 판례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오토바이 판례예요. 그래서 이제 그 민간인, 피해 민간인은 보험회사가 되는 거거든요. 그 보험이 들어져 있으니까. 근데 더 쉽게 여러분들이 예를 들자면 군인이 가고 있는데 다른 군인과 그 군인의 민간인 친구가 한편이 돼가지고 이 피해자인 군인을 공동 폭행했다고 칩시다. 근데 그 폭행이 단순 사적인 폭행이 아니라 국가 공무원으로서 뭔가 일을 하다가 폭행을 했다고, 사실 이거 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할게요. 왜냐면 이걸 이해하려면 그렇게 봐야 되거든요. 어찌됐건 그렇게 가다가 그 두 명한테 폭행을 당했어요. 그래서 그 피해액이 합해서 350만 원이 나왔는데요, 군인이. 근데 그 누가 더 많이 때렸냐를 따져보니까 나를 때린 군인은 150만 원어치를 때렸고 같이 때린 민간인은 200만 원어치를 때린 겁니다. 자, 그랬을 때 각각 나한테 150만 원, 200만 원 배상하면 상관이 없겠죠. 근데 문제는 일반 국민인 그 사람이 자기 거 200만 원만 배상하면 되는데 굳이 그 군인 것까지 해가지고 350만 원을 피해자한테 배상을 했어요. 자, 그랬을 때 그 민간인은 아니 나는 원래 200만 원만 주면 되는데 국가가 원래 150 줄 것까지 내가 했으니까 국가한테 150을 다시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냐? 이게 이 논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랬을 때 대법원과 헌재의 입장은 다릅니다. 다르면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했죠? 자, 대법원은요. 자, 그 민간인은 자신의 부담 부분에 한해서 손해를 배상하면 됐지 네가 뭔데 국가까지 배상을 하냐 이런 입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민간인 네가 그 부분을 넘어서 배상한 금액에 대해서는 국가한테 구상권 행사할 수 없어. 네가 뭔데 우리 거를 네가 배상을 해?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근데 헌재는요. 국가배상법 제2조 1항 중 단서 중 군인에 관한 부분은 국가에 대하여 만약에 이런 민간인이 대신 배상을 했을 때 구상권을 행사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고 해석을 해버리면 그건 헌법에 위반된다 라고 해서 당연히 구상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서로 느낌이 다르다는 거, 입장이 다르다는 거 잘 기억하시고 빨간색이기 때문에 시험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잘 구분하세요.